안녕하십니까. 교과서 읽어주는 남자 김영선입니다. 오늘 중국사의 마지막 시간 되겠습니다. 중국 근현대사 두 번째 중국사의 마지막 시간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 차 대전 이후라는 것을 좀 생각해 주셔야 되는데, 어, 뭐 약간 그 전이기도 해요. 일 차 대전 그 시-, 종전 이전에도 약간 껴 있을 겁니다. 그게 바로 신문화운동인데요. 여러분들 천구백십칠 년부터 천구백이십일 년이래요. 신문화운동. 새로운 문화를 일으키는 운동이라는 건데, 정의를 보니 오사운동기 전후에, 전후에 일어난 일련의 문화운동을 얘기한답니다. 오사운동 밑에 있죠. 오사운동 천구백십구 년이죠. 그 전후 맞죠? 그쵸? 시기적으로 맞습니다. 자, 신해혁명기에 대총통에 취임했던 사람 누굽니까? 그죠? 배신의 아이콘 위안스카이 되겠죠. 위안스카이가 자신의 독재를 강화하고요. 그리고 뭐 제재운동이랍시고 자기 황제 되려고 하는 운동을 하는데, 이에 대해서 당연히 지식인들이 반발을 하겠죠. 자, 이 와중에 잡지 하나 나오게 됩니다. 그 잡지가 바로 신청년, 새로운 청년, 신청년이라는 제목의 잡지였습니다. 자, 여기를 주도했던, 이것을 주도했던 인물이 바로 천두슈, 그리고 후스. 한번 기억해 주세요. 천두슈와 후스. 어, 이 사람들이 주도를 했다라고 하고요. 유교 중심의 전통 문화를 비판하면서 서양의 과학과 민주주의를 수용하자라고 주장합니다. 자, 그리고 이전부터 중국인들이 그 글을 너무 어렵게 쓰는 경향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구어체인 백화체로 글을 쓰자, 백화운동을 어, 전개하게 됩니다. 좀 알아듣게 말을 써야 대중이 이런저런 지식 접근에 용이하지 않겠냐라고 하는 그런 발로였겠죠. 자, 이 신문화운동의 한 복판에 오사운동이 있는데요. 무슨 일이냐면, 자, 일본이요. 일 차 세계대전 도중입니다. 아직 전쟁 안 끝났어요. 중국에다가 이십일 개조 요구안을 제출합니다. 여기는 이 중국은요, 위안스카이 얘기하는 거예요. 위안스카이. 위안스카이한테 이 이십일 개조 요구안을 제출하면서 위안스카이는 또 이걸 받아들입니다. 왜냐? 이 사람은 황제 되는데 혈안이 된 거예요. 대충 일본 거를 받아들여가지고 자기 황제 되는데 도움이 되기만 한다면야 무슨 일이든 할 사람이었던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이십일 개조 요구안이라는 건 뭐냐? 중국 내에 있는 독일의 이권을 일본에 넘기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 전후 파리 강화 회의에서 이 중국의 산둥성에 대한 독일의 이권이 일본으로 넘어가게 생긴 판인 거예요. 왜 그러냐? 독일은 일 차 대전의 패전국이고 일본은 일 차 대전의 승전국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일종의 전리품으로서 산둥성을 가져가겠다고 하니 중국 인민들이 반발하는 거죠. 아니, 지금 전쟁을 지금 너네끼리 뭐 하는 거야? 우리 땅인데 왜 너네끼리 주고받기 하느냐? 이런 운동이 됐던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여기, 아, 여기에 더해서 신문화 운동 분위기까지 같이 몰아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전개 과정을 보면요, 이 베이징의 학생들을 중심으로 해서 일본의 이 요구안을 철폐하라, 그리고 산동반도 이권을 반환하라 라고 하는 요구가 나오게 됩니다. 야, 산동 망하면 중국이 싹 망하는 거야 라고 하는 주장이 펼쳐지면서 이 오사운동이 전국화되고 대중운동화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아이고, 대중이겠죠.
자, 이 영향은요, 나중에 반봉건, 반군벌, 그리고 반제국주의 어, 운동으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그 옛날 것, 구시대적인 것, 이런 봉건적인 것, 어, 이런 것들에 반대하고요. 군벌, 자기네들 입속만 차리는 그 군인들, 아, 그런 군벌 세력들에 반대하고요. 그리고 외국에서 와서 설치는 제국주의 세력에게도 반대하는 운동이 됐다는 거죠. 자, 이 과정을 통해서 마치 삼일운동 통해서 그 당시에 독립운동가들이 민중 역량 확인한 것처럼 오사운동 통해서 중국의 지식인들도 민중의 역량을 확인한 겁니다. 그러면서 당들을 그렇게 만들어요. 자, 국민당 창당되는데 여러분 재창당입니다. 쑨원이 예전에 만든 적이 있는데 이 위안스카이가 한번 엎어버립니다. 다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자, 국민당 재창당 됐고요. 그리고 천구백이십일 년에 천두슈를 중심으로 해서 공산당이 창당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각지에 난립해 있는 거, 지난번에 우리 신해혁명 이후에 각지에 뭐가 많다 그랬어요. 그렇죠? 군벌이 난립해 있다 그랬죠? 자, 이들을 제거하고 통일하려면 이 두 개의 당이 힘을 합쳐야 돼. 아이고, 지워졌네요. 힘을 합쳐야 돼. 합작의 필요성이 절실하게 느껴집니다. 제기됩니다. 합작 필요성 제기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서 등장하는 게 바로 제일 차 국공합작 되겠습니다. 천구백이십사 년인데요. 자, 얘기할 것은 딱 두 개입니다. 군벌을 타도하고 반제국주의를 표방하자라는 겁니다. 근데 이때 국공합작은요, 공산당원이 개인 자격으로 국민당에 입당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 국공합작을 통해서 결국 할 것은 군벌을 타도하고 외국 세력을 쫓아내는 건데, 그 방법이 뭐였냐? 공산당원이 한번 숙여서 개인 자격으로 국민당에 입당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이후에 이제 국민혁명이 일어나거든요. 자, 국민혁명이 일어나는데, 자, 조금 복잡하지만 여러분들 오삼공 사건이라는 일이 벌어지고 나서요. 여기서 반군벌, 계속 똑같은 말입니다. 반제국주의 분위기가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당시에는 이제 쑨원 이미 죽어서 그 후계자였던 장제스가 있는데요. 장제스는 저럼 솔직히 공산주의를 엄청 싫어해요. 즉 공산당을 엄청 싫어하겠죠. 자, 장제스가요, 광저우 지역에서 북벌을 단행합니다. 북벌, 북벌이라고 해서 북쪽으로 정벌하러 가는 거죠. 북쪽에 있는 누구? 즉 군벌을 때려잡으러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요, 점차 균열이 일어나는데 바로 국민당 세력과 공산당 세력 간의 갈등이었습니다. 둘이 사실 안 맞는 애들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갈등만 고조됩니다. 그런데 장제스는 공산당을 싫어한다 그랬죠. 그래서 중국의 국민당이 쿠데타 일으킵니다. 사일이 쿠데타라고 하는데 이 쿠데타를 통해서 공산당을 대탄압하게 됩니다. 엄청 때려잡은 거예요. 이 원래 바로 이전에 여러분들 합작하기로 했는데 다시 공산당 내부의 적을 쳐버렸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장제스는 이 기세를 몰아서 난징을 수도로 해서 국민정부를 수립하고요. 나중에 시간이 더 지나서 여러분들 베이징까지 점령하면서 북벌 또는 국민혁명을 완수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공산당의 마음을 잃었겠죠. 뭐 서로 안 맞으니까 어쩔 수 없지만. 자, 그런데 그 이후에 일어나는 것은 바로 만주사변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천구백이십구 년 대공황 기억나십니까? 이 대공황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세계 경제가 침체하니까 일본이 이것을 해결해보겠다고 대외 침략을 주장한 거죠. 이때 뭐 군벌도 있고요. 어, 일본의 군부라든가 아니면 뭐 일본의 재, 재벌들 아니면 보수 세력들 결집하면서 이때 튀어나오는 게 바로 군국주의 되겠죠. 군국주의. 어, 이런 것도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자, 이때 전개 과정 보겠습니다. 자, 일본의 관동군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관동, 관의 동쪽에 있다. 이것은 산해관을 의미합니다. 산해관, 산해관의 동쪽에 있는, 즉 만주에 있는 일본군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들이 왜냐? 만주를 침략했거든요. 자, 이게 만주사변이고요. 이후에 만주국을 수립하는데 그 정부가 괴뢰정부였습니다. 괴뢰정부는 허수아비 정부란 뜻이에요. 자, 만주국 수립됐고요. 그 우두머리 수반의 청나라 최고의 황제였던 선통제 푸이를 앉히게 됩니다. 푸이. 자, 근데 이 사건 이후에 국제연맹에서, 이거 일 차 대전 이후에 세계 평화를 위해서 만들어둔 그런 국제 조직이었죠. 근데 국제연맹에서 리튼 조사단이라는 걸 파견해갖고 일본을 규탄하고 군대 이제 철수하세요 라고 얘기했더니 일본이 듣기 싫다고 국제연맹을 탈퇴해버리죠. 막 가자는 거죠. 자, 여기 이어서 공산당 얘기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산당은 아까 그 사일이 쿠데타 이후에 아주 힘든, 힘겨운 사-, 어, 삶을 살고 있었겠죠. 자, 그 이후에 이제 대장정을 떠나게 되는데 이것을 통해서 공산당이 성장하거든요. 그 과정 좀 볼게요. 자, 마오쩌둥이라는 사람이 있었죠. 마오쩌둥은 이 공산당의 당시에 이끄는 지도자였습니다. 이 서금 내지는 루이진이라고 부르는 지역에서, 어, 지역에서 여러분들 소비에트 정부를 먼저 세우게 됩니다. 어, 루이진은 꽤 남쪽에 있어요. 난징보다 더 아래에 있습니다. 광저우보다는 위에 있지만. 자, 이 사람은요, 이 장제스가 공산당 토벌 작전을 전개하자 공산당이 이제 계속 도망다니는 겁니다. 막 도망다녀요. 왜냐면 당시에는 국민당이 꽤 셌거든요. 가진 것도 많고 군대도 세고 막 이랬습니다. 그래서 공산당이 옌안까지 가는데 그것을 대장정이라고 불러요. 옌안까지 대장정입니다. 여러분들 아까 루이진이 광저우보다 위에 있지만 난징보다 아래에 있다 그랬죠. 엄청 남부지방입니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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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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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서 옌안이라고 하는 화북 지역까지 이동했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거리를 이동한 거예요. 자, 근데 이걸 이용, 이동하면서 공산당이 이 농민층의 지지 기반을 확보하게 됩니다. 인기가 엄청 높아진 거예요. 그래서 마오쩌둥은 그 과정에서 막 여기저기서 연설하고 다니면서 확고한 공산당의 지도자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공산당의 확고한 지도자로.
자, 근데 그 이후에 좀 갑작스럽긴 하지만 제이 차 국공합작이 나오거든요. 자, 만주사변 이후에 일본이 노골적으로 침략 의지를 보인다. 즉 중국 본토를 노린다는 얘기예요. 근데 장제스는 아우 지금 일본 견제하는 것보다 공산당을 먼저 죽여야 돼. 어, 공산당 먼저 공격하고 어, 얘네 없앤 다음에 소탕한 다음에야 일본 싸울 수 있어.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이 장제스의 부하 중 한 명이었던 장쇄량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어, 장제스가 시안 지역으로 와서 공산당 토벌 작전을 격려하러 왔거든요. 근데 이 장쇄량이 장제스 부하였는데 이 장제스를 가둬버립니다. 감금해버려요. 그게 시안 사건입니다. 제발 정신 좀 차리고 일본 견제, 공산당 토벌 뭐가 더 중요하냐? 일본 견제하는 거, 일본 그 저항하는 게 항일운동이 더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면서 제발 정신 좀 차리세요라고 이제 얘기했던 게 바로 시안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 이후에 국공내전이 중단되고요. 국민당, 공산당 그만 싸운 거예요. 항일 투쟁에 합의하게 됩니다. 이제 합의를 해서 정말 합작을 하려고 했는데 했는데 사건 벌어집니다. 루거우차오 사건, 또 다른 말로 노구교 사건이죠. 그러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일본이 중국 본토를 공격하게 됩니다. 중일전쟁이 발발이죠. 일본군이 막 들어와요. 총공격하면서 상하이, 난징 등 주요 도시 점령하면서 전선을 확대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중국은 여러분들 어디까지 가냐면 충칭으로 천도하게 됩니다. 어, 충칭 천도까지 해가면서 이 이후에야 국공합작, 두 번째 국공합작이 이제 공식적으로 선언되고 같이 항일전을 지속하게 됩니다. 같이 국민당과 공산당이 말이죠. 자, 근데 일본이 결국 이 차 대전에서 패전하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중국은 일종의 그 전승국이 된 겁니다. 근데 중국 내부에 이미 아직도, 어, 아직도 그 내분의 씨앗이 남아있죠. 그게 바로 국공내전으로 이어집니다. 자, 이 차 세계대전이 종전됐어요. 또 싸움이 나네. 또 싸워요. 또 싸우는데 중간에서 미국이 좀 중재를 해주거든요. 해서 이 충칭에서 쌍십협정이라는 것을 맺었어요. 그래서 고만 싸워, 고만 싸워 하고 이제 협상을 더 이어나가려고 하는데 그거 실패합니다. 그리고 또 싸워요. 내전이 본격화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공산당이 대장정통에서, 대장정통에서 토지개혁을 이미 해왔어요. 그 지역마다. 그래서 농민의 지지를 마구마구 획득하고 있었습니다. 그에 반해서 국민당은요, 어, 거의 뭐 쓰레기 집단이에요. 제대로 하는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민심이 공산당에게 기울어져 있었겠죠. 그래서 원래 공산당이 열세였는데 우세하게 돌아서게 됩니다. 공산당이 승리해서 오늘의 중화인민공화국이 수립되고요. 지금의 중국입니다. 장제스의 국민당은 패배해서요. 오늘날의 타이완으로 패주, 도망가게 됩니다. 근데 이 도망가는 과정에서 중국의 오만 보물들을 타이완으로 다 갖고 간 거예요. 장제스가. 진짜 다 쓸어갑니다. 그래서 중국의 보물을 보려면 타이완의 박물관에 가셔야 됩니다. 어, 그것도 한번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후 내용 보겠습니다.
자, 공산당은요, 중화인민공화국 수립한 이후에 이 토지개혁을 전국 확대하고 산업 국유화, 전형적인 이 공산주의 정책이죠. 자, 그리고 여성 노동력 동원을 위한 남녀평등법 제정했다는 얘기도 있고요. 자, 그리고 경제 발전을 위해서 어, 그 소비에트 연방의 큰 우두머리죠. 큰 형이죠. 소련의 지원을 수용합니다. 그래서 경제 발전을 좀 하게 됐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소련의 당시에 그 수장이 스탈린이었는데 스탈린 죽고 나서 흐루쇼프라는 인물이 등장하게 돼. 흐루쇼프입니다. 리을이에요, 이거. 리을. 흐루쇼프라는 인물이 스탈린 죽고 나니까 스탈린을 막 비판해요. 그리고 서방과의 평화공존 원칙 뭐 이런 걸 천명하게 됩니다. 발표하는 거예요. 근데 중국이랑 안 맞는 거야. 그래서 중소 간의 이념 분쟁이 일어납니다. 마오쩌둥 이렇게 주장합니다. 우리 이제 소련 지도 벗어나겠다. 우리는 우리만의, 즉 중국식 사회주의를 추진하겠다 라고 얘기합니다. 뭐 중식식이 아니죠. 중국식이죠. 미안해요. 자, 그러면서 내용이 뭐였냐, 여러분들. 바로 인민공사라는 것을 조직하게 되는데, 이거 집단 농장이에요. 집단 농장. 어, 그 뭐 공기업처럼 공사 이름 붙이고 있는데 어, 집단 농장입니다. 집단 농장 같이 생산해서 같이 놀아 먹자라는 것이 이 인민공사인데, 이것을 통해서 대약진을 해보자. 대약진. 약진은 여러분들 뛰어나간다는 뜻입니다. 크게 한번 성장, 경제적 성장 해보자 라고 했던 건데 야심차게 시작했는데 중소 분쟁에 따라서 소련이 안 도와주죠. 원조가 부재하고요. 호사다마라고 나쁜 일을 한꺼번에 와요. 자연재해 옵니다. 실패하고 경제 위기 옵니다. 그러니까 실용주의 세력이 대두하는데 그 사람이 바로 류사오치 또는 덩샤오핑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아. 자, 그런데 또 이것에 반전이 일어나는 게 바로 문화대혁명입니다. 줄여서 문혁이라고도 하는데, 여러분들 위에서 봤던 대약진 운동이 실패한 이후에 여러분들 누가 위기에 빠지냐면 바로 그것을 이끌고 있던 마오쩌둥이 위기에 빠집니다. 그거에 대해서 실용주의 세력이 대두한 거야. 아까 얘기했던 류샤오치, 어, 류사오치, 덩샤오핑인데 이 실용주의 세력이 대두하는 것에 대해서 반발이 또 일어난 거예요. 감히 우리 마오님을 건드려? 라고 한 거죠. 마오쩌둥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청년들이, 젊은 청년들이 마오쩌둥을 둘러싸고 막 호위를 하게 됩니다. 그들을 이제 홍위병이라고 불러요. 이 사람들은 문화대혁명이다. 우리가 얘기하는 것은 문화대혁명이다 라고 부르짖으면서 대대적인 사상 투쟁을 전개하는데 사실은 탄압이에요. 어, 이 공산주의 이외의 것은 다 탄압합니다 라는 것이죠. 자, 하면서 실용주의 세력이라든가 중국의 전통가치, 뭐 부르주아 이념 이런 것들 다 공격해요. 다 막 그냥 부수고 다닙니다. 옛날 뭐 유물, 유적 이런 거 다 부수고 다닙니다. 그리고 혁명 이념을 점검하겠다고 명목을 세워서 반대파를 숙청하거나 그리고 마오쩌둥에 대한 개인 숭배를 강화하는 그런 경향을 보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사회가 엄청 혼란해집니다. 뭐 홍위병이랍시고 뭐 돌아다니면서 이것저것 부시고 다니고 막 탄압하고 욕하고 서로 싸우고 하다 보니 사회 혼란이 야기됐죠. 근데 마오쩌둥이 죽으면서 여러분들 다시 평화가 왔습니다. 왜냐? 실용주의 세력 중 하나였던 덩샤오핑이 아직 살아있었어요. 그러면서 공산당의 여러분들 대표자로 우뚝 서게 됩니다. 복권하게 된 거죠. 그리고 이 마오, 그 덩샤오핑이 공산당 정부의 이름으로 이것은 실패한 거다라고 얘기하게 됩니다. 특히 뭘 실패했다고 하냐면 대약진 운동 실패한 거고요. 문화대혁명도 이거 옳지 않은 일이었다 이렇게 얘기해버리는 거죠. 자, 덩샤오핑이 집권한 이후의 얘기를 보겠습니다. 자, 덩샤오핑은요 굉장히 실용주의 성향이 강한 사람이라서 자, 이런 얘기를 합니다. 흑묘 백묘론. 검은 고양이든 흰 고양이든, 즉 흑묘든 백묘든 쥐만 잘 잡으면 돼. 이런 방법이든 저런 방법이든 경제 발전만 하면 돼. 실용주의의 끝이죠. 자, 뭐 네 개 분야에서 현대화를 추진했다라고 하고요. 시장경제 체제 일부 도입하고요. 그 대약진 운동에서 문제가 됐던 인민공사 있죠? 해체하고요. 이 너네끼리 알아서 해. 가족농업으로 전환시켜버리고요. 그리고 사사로이, 즉 사기업, 개인기업 설립 허용 가능하고요. 나라에서 운영하던 기업도 민간에 팔아버립니다. 그리고 대외적으로 개방정책 펴고요. 그리고 경제특구도 설치합니다. 자, 그리고 미국과 경, 국교를 정상화시켰다는 얘기가 있어요. 여러분들 미국과 이때 뭐 이제 이 칠십구 년이니까 한 십 년 전쯤에 닉슨 독트린이 있었겠죠. 어, 그때부터 분위기 좋았잖아요. 그죠? 자, 이러면서 미국의 경제 원조도 획득하고요. 자, 그리고 자본주의적인 자본주의적인 시장경제 체제도 또 더 도입하게 됩니다. 자, 이에 대한 반발들이 좀 있었어요. 어, 반발들이 보수 세력들이 있죠. 완전 찐 공산주의자. 그런 사람들 반발이 있었는데 오히려 이것을 정면 돌파한 것이 덩샤오핑의 남순 강화입니다. 남순 강화 오른쪽에 있으니까 이따 볼게요. 자, 어쨌든 개혁이 가속화되니까 엄청난 성장률을 보이게 되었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한계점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경제 활성화하는 과정에서 여러분들 아무래도 관료들이 중심이 돼서 이것을 이끌어 나가다 보니 부정부패가 심화됩니다. 여러분들 아무리 뭐 국영기업을 민간에 넘기고 뭐 사기업을 설립하고 한다고 해도 공산당이 지도한다는 미명하에 관료들이 계속 개입을 했던 겁니다. 부정부패가 심화되고요. 학생들, 지식인들 중심으로 해서 이런 주장들을 하게 됩니다. 우리도 보통선거 실시하자. 당도 여러 개 당 만들자. 다당제 등의 민주화 개혁을 요구시키게 됩니다. 요구하게 됩니다. 그게 빵 터진 게 바로 여러분들 톈안먼 사건입니다.
팔십구 년 이제 한 사월인가 오월인가부터 시작을 해서 유월 사일까지 이어지는데 이 육사 사건이라고도 부릅니다. 자, 내용을 보아하니 아까 나왔던 그대로입니다. 여러분, 학생 지식인들이 이 관료들의 부정부패를 추방, 추방하자. 그리고 정치적인 자유를 요구합니다. 그러면서 이 톈안먼 광장에서 이런 것들을 요구하게 되는데 이 공산당 정부가 이것을 무력 진압하게 됩니다. 음. 예, 사진 보시면 여기 탱크 앞을 막고 있는 이제 탱크맨, 그리고 당시에 톈안먼 앞에 있던 이 자유여신상, 어, 짭이죠. 음. 아무튼 이런 것들이 있었던 게 바로 톈안먼 사건이고요. 자, 남순 강화. 자, 여러분 보십시오. 지금 실용경제, 뭐 실용적인 어떤 그런 실용주의 정책을 펴면서 이 덩샤오핑이 계속해서 고속, 고속화되는 경제 발전을 이루게 되는데, 여러분들 여기에 대해서 보수파들이 반대했다 그랬죠. 근데 아, 가뜩이나 반대하는데 거기서 지금 톈안먼 사건이라 그래서 봐봐, 지금 애들이 먹고 살기 좋아지니까 정치적 자유 뭐 이딴 얘기를 하지 않느냐 하면서 막 비판을 하는 겁니다. 중국의 개혁 개방 이런 거 다 문 닫아버려야 된다라고 하면서 공산당 내 보수파의 불만이 심화됩니다. 그런데 덩샤오핑은 이것을 정면 돌파한다 그랬죠. 남순 강화를 통해서. 다 무슨 말이냐? 남방 지역을 순회하면서 개혁 개방을 오히려 더, 더 하자고 얘기하는 그런 연설을 하게 됩니다. 뭐 선전, 주하이 등의 경제특구 방문해서 개혁 개방의 필요성을 천명했다라고 하는 얘기가 있고요. 자, 이후에 현대 중국 위상 강화 볼 건데요. 자, 두 가지 보시면, 자, 영국이 가져갔던 거, 그쵸? 난징 조약 때 가져갔던 홍콩 반환하고요. 그리고 포르투갈이 가져갔던 마카오도 이때 반환됩니다. 마카오 다 있을게요. 마카오 반환하게 됐습니다. 원래 자기 땅이었던 걸 다시 돌려받게 된 거죠. 그러면서 이천십 년에는 여러분들 국내 총생산이 세계 이 위에 달하는 아주 강대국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고, 이런 얘기까지 같이 다뤄봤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고요. 대단히 고생 많으셨습니다.